아, 어디지? 아, 찾았다.
Why aren't you into me? You only call me on the weekend. You only love me when
안녕하세요. 저희 치과는 처음이시죠?
네.
신규는 고객님 성함이랑 주민번호 앞자리 6자리 숫자로 한번 해주세요. 네, 환자분 저희 이쪽으로 모실게요. 안쪽에 물어주시면 되시고, 네, 여기 손 잡아주시고 눈 감아주시면 되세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 이쪽 체어로 모실게요. 네, 원장님 환자분 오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앉으실게요. 충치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번 누워보시겠습니다.
네.
네, 원장님, 내일 환자분 여기 크라운 final 세팅 하실까요?
네. 여기는 사랑니 뽑고 오셔서 다 나으면 본 떠야 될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저희 치과는 처음이시죠? 여기 고객님 성함이랑 주민번호 앞 이쪽으로 모실게요. 네, 이쪽으로 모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충치 때문에 오셨죠? 오늘 같이 충치 있는지 한번 검진해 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모실게요. 잠시만요.
네, 충치 있는지 보기 위해서 한번 누워보도록 할게요.
네, 코 덮어드릴게요.
네, 한번 아 해보시고 바람이에요.
I'm missing someone now. This'll never be the same. But I blame it on myself, 'cause I can't make you change. You'll never be my hometown girl. There's nothing like her in this world. I'm tired of the get around girl. Ain't nothing like my hometown girl.